접근 금지.
한 사 년, 삼 년?
사 년, 삼 년?
사, 오 년 됐어. 내가 그럴 때 폐업은 아니고 휴업을 한 걸로 알고 있어, 휴업.
근데 휴업이면 밑에 기름 탱크 그대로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있죠, 다.
밥도 못 먹을 정도로 문 열어놓으면 치워야 되는데 안 치우는 걸 어떻게
저 기름통 같은 거 파내야 돼. 기름 냄새가 얼마나 나는지.
쓰레기도 아주 그냥 지저분해. 그것도 좀 연락 좀 해줬으면 좋겠어.
보시면 이 주유기가 뭐 여기는 겉에가 완전히 지금 벗겨져 있습니다. 아, 여기 기름 냄새 같은 것도 좀 나거든요. 이런 상태로 지금 방치가 되고 있는 겁니다.
거의 마진이 네. 없어. 없는 데다가 거리는 얼마 없고 인원은 얼마 없고 주유소는 막 우후죽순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런 폐주유소가 나온 거지.
아, 주유소는 안 망하는 사람 무슨 어디서 다 망하고 있는데. 음. 이거 버티기만 해놓은 것도 성공인 거지 지금요.
어, 세계가 저탄소 경제 체제로의 전환을 지금 꾀하고 있는데요. 어, 석유 제품을 쓰는 내연기관차에서 전기차로 바뀌게 된다면 그만큼 폐업하는 주유소 숫자도 증가하게 될 것이다.
지금 이것도 상당히 오랫동안 방치된 주유소인데요. 이 때문에 화재와 같은 안전사고 그리고 오염 등 이 차 피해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사장님이신 거예요?
네.
폐업은 왜 안 하세요, 그러면?
은행 돈이 있어서 그렇죠. 그러지 않아서 폐업하죠. 탱크를 드러내야 되는데. 드러내는 게 많이 들어가지.
돈 때문에 그래요. 돈 때문에.
돈이요?
철거 비용이 많이 들고 방치되는 건 다 돈 때문에 그렇죠.
얼마나 들어요?
한 삼, 사억 들죠.
삼, 사억이요?
예.
장기간 방치하게 될 경우 기름 누출과 토양 오염에 대한 관리가 제때 이뤄지지 않아 오염이 확산되어 과도한 복구 비용이 발생하고 환경 오염이 심화될 우려가 크다는 것입니다.
저희는 그 휴업하고 이런 폐업 신고만 받고 따로 철거 관련된 업무는 하고 있지 않아요. 저희는. 지금 휴업 신고를 그 제때 해주시면은 저희도 따로 조치할 수 있는 건 없어가지고.
정상적으로 그런 주유소가 폐업을 하면 위험물 시설도 철거를 해야지 맞는 거거든요. 계속 연락을 취해서 적법하게 용도 폐지를 진행하시라고 그렇게 독려를 하고 있습니다.
폐업을 하려고 해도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폐업을 못하고 그냥 휴업으로 방치돼 있기 때문에 지금 시골에 가보면 흉물로 지금 방치돼 있다. 그게 문제 제일 문제고, 거기에서 대해서 이걸 문제점을 빨리 음, 정부에서 처리를 해서 미관이라든가 환경이라든가 그게 좀 좋을 수 있도록 빨리 조치를 취해주지 않느냐, 않느냐 그렇게 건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주유소 시장은 민간 시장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정부가 폐업 주유소를 국민의 세금으로 직접 지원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제약이 따르는 게 사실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변화시켜 나아가야 할지 사회적 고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